자, 이천팔 년 제오 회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고급 문제로 들어왔습니다. 예, 이십팔 번 문제인데 밑줄 친 이것에 대해서 적절하게 추정한 것이라고 그랬죠. 이것이 뭔지 막연하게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제부터 우리 고을 선비들이 하늘이 부여한 본성을 근본으로 하고 국가의 법을 준수하며 집에서나 고을에서 각기 질서를 잡으면 나라가 조, 나라의 좋은 선비가 될 것이요. 출세하든지 가난하게 살든지 서로 의지가 될 것이다. 여러분 어때요? 이것에 대해서 주어진 언어적 표현들이 구체적이지 않고 어때요? 아주 막연합니다. 이런 문제가 사실은 난이도가 있는 거죠. 그래 안 그래? 단서를 발견하기 어려운 문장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제일 헤매고, 예, 그 답을 찾기 힘들었단 말이에요. 알겠어요? 자, 지금 이 내용을 보면은 우리 고을 선비들이, 그죠? 또 국가의 법을 준수하며 각기 질서를 바로잡으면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 또 밑에 내려가 보세요. A를 해침으로써, A를 해침으로써, 예, 우리 고을 풍속을 무너뜨리는 자는 바로 하늘의 뜻을 거역하는 백성이다. 벌을 주지 않으려고 해도 주지 않을 수 있겠는가? 따라서 부득이 이것을 만들어야 한다. 라고 지금 이것 만들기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알겠어요? 이게 바로 뭐냐? 막연하지만 이것은 바로 향약이에요. 향약. 알겠어요? 향약. 그래서 상당히 그 여기에서 이 글만 가지고 향약을 도출해낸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아요. 선생님하고 좀 정리 좀 해볼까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향약에 대해서 우리가 좀만 더 들어가 보면 향약은 향촌의, 향촌의 자치 규약이라고 볼 수 있죠. 요걸 줄여서 말이에요. 요걸 줄여서 향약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향약. 알겠어요? 그래서 향약 또는 뭐 향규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 자, 이 향약은 향촌의 자치 규약을 말한다. 원래 조선시대에 향청이 있었습니다. 이 향청을 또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랬죠? 유향소라고도 했었죠. 유향소. 그래서 이 향청이나 유향소는 그 지방의 지방의 유력한 누구예요? 유력한 양반들이, 양반들이 지방의 행정에, 지방 행정에 직접 간접, 간접으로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것이에요. 그런데 이 향청이 조선 십오 세기와 십육 세기를 지나면서 훈구파들의, 훈구파들의 세력 확장에, 세력 확장에 이용당하게 돼요. 알겠어요? 자, 이 훈구파들이 말이죠. 훈구파들이 조선 십오 세기에서 십육 세기를 지나면서 점차 어때? 점차 이제 대토지를 사유화해 나간답니다. 알겠어요? 우리가 이것을 다른 말로, 다른 관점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제 톱니바퀴처럼 연결돼 역사가. 알았어요? 자, 토지 제도에서 세조 때 전 현직한테 주던 과전법을 바꾸자. 땅이 부족해서 안 되겠다. 그래서 누구한테만? 예, 현직 관료한테만 토지를 주기로 했죠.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세조 때 직전법이 시행되었다. 근데 직전법이 시행되면서 어때요? 안 되겠다. 우리가 관직에 있을 때는 국가로부터 토지를 받지만 관직에서 은퇴하면 국물도 없다. 그러니 관직에 있을 때, 힘이 있을 때, 권력의 위치에 있을 때 부지런히 땅을 긁어 모아야 돼 라고 그 당시에 오히려 역효과가 나가지고 말이죠.
현직한테만 토지를 준다고 그러니까 이 현직 관리놈들이 눈에 쌍불을 켜고 어떻게 마구마구 땅을 긁어 모으더라 이거야. 우린 이걸 뭐라고 하느냐? 농장 확대라고 얘기해서 농장 확대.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농장을 확대시키는 방식이 뭐냐면 토지를 매입하거나, 알겠어요? 도시에서 벼슬아치로서 여러 가지 장사며 뭐며 이권을 차지해가지고 그 도시의 경제소가 있잖아요. 이 경제소 관리들과 시골에 있는 유양소가 연결돼 있죠. 그래서 시골 유양소한테 명령을 내려가지고 야, 좋은 땅 나온 거 있으면 사둬라 해가지고 돈을 지방으로 내려보내. 그럼 어떻게 해요? 이들이 마구마구 땅을 사 모은다 이거야. 알겠어요? 토지를 매입하거나 개간하거나, 그죠? 특히 서해안 간척사업을 통해서 농민, 농민들의 노동력을 무고하게 잡아다가 공짜로 거의 부려먹다시피 해가지고 마구 자기 땅을 넓혀나가는 이런 매입, 개간 또는 힘을 이용해서 권력을 이용해서 강제로 빼앗는 뭐라고 그랬죠? 겸병 그랬죠. 이런 방식으로 말이죠. 훈구파의 세력이 확장되고 있었어요. 이런 훈구파의 비리를 견제하기 위해서 누가 등장했느냐? 조광조가 등장했잖아요. 그래 안 그래? 이 조광조가 훈구파들의 위훈 삭제 사건을 일으켜서 가짜 공훈을 세운 공신 명단에서 예, 이 칠십이 명인가 명단을 삭제해버리고 또 뭐예요? 훈구파들의 시골에서 저질러지는 이런 토지와 관련된 비리를 예, 그들을 척결하기 위해서 여기에 맞대응하기 위해서 만든 게 바로 뭐냐면 향약이었습니다. 향약. 알겠어요? 그래서 이 향약은, 향약은 조광조가 처음으로 향약을 도입했다라는 점. 알겠죠? 그래서 예, 시골에 있는 그 당시만 하더라도 말이죠. 시골에 있는 중소지주였던 누구야? 사림들의 이해관계가 중앙의 고관대작인 훈구파와 충돌한다 이겁니다. 알았어요? 빽 있고 권력 있는 놈들이 시골에 내려와서 농장을 확대하는 과정에서 사림들의 땅을 빼앗게 되자 사림들의 이익을 대변하는 조광조가 안 되겠어. 예, 이 향청을 폐지하고 유양소를 폐지하고 향촌 자치 규약을 새롭게 만들자. 알았어요? 그러나 이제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조광조는 예, 기묘사로 죽음을 당합니다. 그래 안 그래? 기묘사로 죽음을 당해서 조광조의 그 개혁 정치는 결국은 실패로 돌아오고 말죠. 그래서 이 향약도 그 당시에 널리 퍼지지 못했는데 나중에 이제 조광조 제자뻘 되는 누구야? 퇴계 이황이라든지 율곡 이 이런 분들이 중국에서 유행했던 중국의 여시 향약을 도입했어요. 그래서 이 향약이 이들에 의해서 조선 후기에 널리 보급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뭐 예안 향약이라든지 향약의 보급에, 향약의 보급에 힘쓴 분들이 바로 퇴계 이황이나 율곡 이이다. 이런 분들이에요. 알겠어요? 그래서 역시 이제 우리가 향약 그러면은 반드시 반드시 함께 알아둘 게 서원과 함께, 서원과 함께 지방에서 누구 이익을 대변하느냐? 예, 사림들의 이해관계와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꼭 백그라운드로서 알아두세요. 알겠죠? 그래서 율곡이나 퇴계 이황 선생이 이렇게 향약을 널리 보급했는데 이 당시 이제 취지가 좋았습니다. 야, 중국의 여시향약에서 말이야 굉장히 좋은 점들이 많더라. 우리가 향촌의 자치 공동체 조직을 유지하기 위해서 향촌 사람들이 전부 다 힘을 합쳐서 살아가야 될 하나의 자치 규약, 약속입니다. 규범입니다. 알겠죠? 그 규범 가운데 그 공통적인 내용이 들어있는 게 뭐냐면, 예, 덕이 되는 일은 서로 권장하자. 이건 뭐라고? 덕업상권. 나쁜 짓은 서로 못하게 막자. 이건 뭐야? 과실상규. 해보세요. 기억나죠? 그죠? 좋은 풍속은 서로 교류하자. 예속상교. 그죠? 어려운 일이 닥치면, 예, 서로 같이 도와서 극복하자. 상부상조하자. 이건 뭐예요? 환난상휼입니다. 환난상휼. 여러분, 이 조선시대에 이런 그 향촌사회의 모습이, 이런 상부상조 의식이 향약에서 이어져 온 그런 전통이 아마도 오늘날까지 우리 민족한테는 강력하게 이어져 내려온 것인지도 몰라요. 알겠죠? 우리 이제 몇 년 전에 그 태안 앞바다가 대기업 배 충돌 사건으로 해서 기름이 유출돼가지고 완전히 그냥 만시차이가 됐잖아요. 이거 어땠습니까? 온 국민들이 이렇게 힘을 합쳐서 환난상유로 정신으로 갔어요. 그래 안 그래? 이렇게 오늘날 우리가 현대를 살고 있지만 조선시대에 그 수백 년 동안 이어왔던 우리 민족의 전통과 우리 민족의 풍습과 우리 민족의 규범이 여전히 우리 민족의 생활 속에, 역사 속에, 문화 속에 유전자처럼 남아서 위기가 닥치면 그것이 작동되는 메커니즘을 한번 생각해보면 재밌잖아요. 그래 안 그래? 이런 역사가 말이야 이렇게 예, 얽혀있는, 그래서 짜임새 있게 작동돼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은 역사가 좀 흥미있게 느껴질 거야. 그래 안 그래? 마구 암기하는 연대만 드립다 외우는 그런 역사가 아니라, 아하 그래, 오늘날 나는 결국 역사의 산물이구나, 역사의 유산이구나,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알겠죠? 자, 어쨌든 이제 이황과 이에 의해서 이런 그, 어, 사 대 덕목을 내세우는 여시향약과 비슷한 이런 향약들이 널리 퍼져나갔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향약이 널리 보급되게 되더라. 알겠어요? 향약을 잘 알아두실 것. 특히 이제 향약은, 향약은 향촌의 자치 규약이자 하나의 향촌 조직인데 뭐냐? 위로는 말이죠. 사림 양반이라고 해서 사림, 사림과 관련됩니다. 조선 전기의 향청 유향소는 훈구 세력과 관련된다는 점. 이런 것들은 수능이나 그런 데서는 안 나와요. 적어도 여러분들쯤 되는 고급 한국사 능력시험 정도에서 물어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알았어요? 그러니까 십오 세기의 향청은 주로 훈구 세력과 관련되고 십육 세기 이후에 향약은 사림들의 이해관계를 대변한다. 누구랑 함께? 서원과 함께. 알겠어요? 그래서 흥선대원군 때 이 사림 양반놈들이 서원을 통해서 농단을 부리고 토지를 많이 차지하고 노비를 많이 소유하고 이렇게 지방의 이익을 독점하니까 서원을 모조리 다 없애버렸죠. 사십칠 기만 놔두고. 알겠어요? 이렇게 서원과 향약이 사림의 중요한 세력 기반이었다라는 점을 항상 염두에 두실 것. 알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그래서 사림 양반이 주로 이 향약의 상층부를 구성하고 양반만으로 구성된 조직이 아니야. 이 밑에 뭐예요? 그 동네에 살고 있는, 그 향촌에 살고 있는 농민들로 구성된 이런 조직을 말하기도 한다. 이 조직의 규약이자, 야, 우리 동네 사람들 항상 이렇게 해야 돼. 어려운 일이 닥치면 서로 도와야 되고, 나쁜 일이 생기면 서로 규찰해야 되고, 좋은 풍습 서로 나누고, 우리 동네 사람들은 반드시 지켜라. 어? 하면서 누 뭐예요? 양반들이 농민을 통제하는 수단으로 삼았어요. 요걸 내세워서, 야 임마 너 금수만 또 못한 놈아, 네 A도, A도 모르는 놈이야, 알겠어? 그렇게 여름이라고 홀랑 벗고 다니면 돼! 하면서 말이야, 예절을 중시하고, 알겠어? 양반들 어떻습니까? 비가 와도 뛰지 않습니다. 양반 채통이 어떻게 뛰나 하면서 그 소낙비를 다 맞고 <laughs> 걸어가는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때요? 농민들을 통제하고, 그래 저 사람은 뼈대가 있는 집안이야, 양반이니까 저래 하면서 말이야, 이런 강력한 성리학적 유교윤리와, 알겠어요? 양반 위주의 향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서 향약을 만들었다 이겁니다. 알겠죠? 향약. 그래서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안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뭐냐? 예, 본문에 있는 이 글 내용만 가지고 이게 향약이다라고 도출하기가 상당히 어렵더라. 알겠어요? 그래서 이것은 선생님이 볼 때는 난이도가 상당히 어려운 문제로 봅니다. 상으로 보고요. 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 지방 사림들의 농민 지배 강화에 기여했다. 이거 찾기는 별로 어렵지 않죠? 만약에 향약이라는 것이 도출되면 바로 일 번이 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 년을 단위로 위양소 조직과 권능을 규제. 안 됩니다. 위양소하고는 서로 상반되는 것이죠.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에 공동연대와 상부상조를 위한 공동노동조직이었다. 이거는 뭐냐? 이 공동노동조직은 우리가 향도라고 불리는 것이에요. 향도와 향약을 헷갈리면 안 돼. 향도는 저 멀리 삼국시대부터 있었던 노동공동체 조직입니다. 알겠어요? 양반이 끼는 게 아니야. 알겠죠? 그래서 예, 향도는 말이야, 서민들이, 서민들이 서로 상부상조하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이렇게 모여서 같이 노동하기 위한, 알겠어요? 계라든지 두레라든지 오히려 그런 것들과 성격을 함께하는 그런 공동체 노동조직을 향도라고 해요. 여러분 기억나죠? 화랑도를 용화향도라고 부르기도 했어요. 알겠어요? 그리고 이제 예, 삼국시대뿐만 아니라 고려, 조선으로 이어오면서 특히 고려시대부터는 매향풍습에서 야, 천년 뒤에 이 땅을 다스릴 미래를 관장할 미륵불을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미륵불을 조각할 수 있는 향나무를, 천년 뒤에 쓸 향나무를 바닷가에 이렇게 묻어두자. 알겠어요? 이렇게 해서 말이야, 저 멀리 뭐 남해안에 있는 관음포라든지 또 그 미군 사격장으로 유명한 매향리 이런 데가 아마 향나무를 묻어둔 곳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전부 다 뭐야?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노동 공동체를 뭐라고? 향도라고 했다. 향나무뿐이 아니에요. 매향풍수뿐이 아니에요.
뭐 절을 짓는다든지 또는 커다란 석탑을 세운다든지 이렇게 대형 공사를 할 때 마을 사람들이 함께 노력을 가서 동원해주는, 알겠죠? 노력 봉사를 해주는 그런, 예, 노동 조직을 뭐라고? 향도라고 했으므로 향도와 향약을 헷갈리면 안 됩니다. 알겠죠? 향약은 뭐라고요? 조선 십육 세기 이후 누가 사림 양반이 누구를 통제하기 위한 향촌을 지배하고 농민을 통제하기 위한 수단으로 삼기 위한 하나의 규약이자 자치 조직을 향약이라고 했다. 오케이. 구분할 것. 선열에 대한 제사와 양반 자제의 교육을 담당, 이건 뭡니까? 서원에 대한 전형적인 표현이에요. 여러분 선생님 이렇게 서원이라는 것의 개념이라고 그랬죠. 개념어에 해당되고 서원은 이 서원 그러면 이 말이 떠올라야 돼요. 선열에 대한 제사 또 하나는 뭐 교육, 이 두 가지를 겸하고 있었던 것이 바로 조선 후기의 사림의 향약과 관련된 서원이랍니다. 알겠어요? 조광조 등의 노력으로 중종 때 전국적으로 보급됐다. 여러분 이게 어려운 이유는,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는 이거 보세요. 여기서 만약에 향약이라는 결론을 뽑아냈어요. 그래서 밑에서 향약을 찾는다고 하더라도 대개 이런 배경 지식을 알고 있다 하더라도 그래 맞아 조광조가 향약을 보급했대더라. 근데 적극적으로 했을 거야 라고 지게 미루어 짐작합니다. 알겠죠? 이렇게 조광조라는 낚싯밥이 있어요. 알겠어요? 여기에 함정이 있다. 이게 함정이. 그래서 대개 여기에 퐁당 빠집니다. 어, 향약, 조광조 답이 무조건 오 번이야. 이렇게 생각하다가는 바로 틀려요. 정답은 뭐라고요? 일 번이 답이다. 이게 알겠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볼 때는 이십팔 번 문제는 본문에서 향약을 찾는 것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선택지에서 오 번을 피해가는 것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알겠죠? 그런 의미에서 난이도를 상으로 잡았습니다. 여러분 틀린 사람은 너무 그 자책하지 마십시오. 어려운 문제였으니까요. 알겠죠? 그 대신 이제 어때? 이렇게 문제를 풀면서 개념이나 뜻이나 이런 것들을 명확히 잡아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답니다. 됐어요? 넘어가겠습니다. 네. 한 문제 갖고 너무 많이 소비했군요.